자, 이제 도함수 활용입니다. 미분 계수를 통해서 나오는 값은 접선의 기울기라고 했죠. 그래서 그 접선의 기울기를 통해서 함수의 증가 감소를 표현할 줄 아는 거고요. 그러면은 극대 극소도 찾을 수 있는 거고요. 한 단계 더 나가서 2'을 통해서 이제 변곡점까지 나오게 되는데 오늘은 접선의 방정식에 대한 얘기까지만 해보죠. 똑같습니다. 수투에 나온 거랑 유형이 몇 가지 있었죠? 접선의 방정식은? 딱 그렇지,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있으면 첫 번째, 곡선 위에 점이 주어지는 경우에 요게 이제 y는 fx가 되고요. 요 점의 좌표가 뭐 a, b다라고 주어진다면 이 기울기가 뭐가 되는 거죠? 기울기가 f'a가 될 거고, 그리고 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건데 요 한 점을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y 마이너스 뭐죠? b는 fa겠죠. F'a에다가 x-a 요렇게 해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시면 되죠. 근데 수투랑 다른 점은 이제 이 fx가 사인 또는 그러니까 삼각함수 또는 지수함수, 로그함수의 형태로 나오겠죠. 그래도 어차피 똑같습니다. 어차피 우리는 얘 직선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얘는 그냥 ax 플러스 b의 형태야. 직선으로 나오는 거야. 얘가 사인이 나오고 얘가 코사인이 나오는 모양이 아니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가 주어져? 기울기가 주어지죠. 기울기가. 그래서 이제 기울기가 예를 들어서 뭐 1이다 라고 주어지면 뭐 이 모양에선 두 개가 나오는 거고요. 뭐 삼각함수로 나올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로그함수로 나오면 이게 기울기 주어지면 기울기가 m이다 이렇게 따지면 이게 이제 fx니까 f'x가 뭐가 1이 되는 요 x의 값을 찾아주는 거죠. 그러면 그 점이 나올 거고요. 요 점이 나오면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바로 fa의 값이 나오게 될 거고요. 그리고 요 직선의 방정식은 그러면 y-fa, 그죠? fa는 기울기는 뭐 1이라고 주어졌죠? 주어졌죠? 이걸 m이라고 놓으면 m에다가 x-a 그냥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고. 시험에는 뭐가 나와요?
밖에.
이게 외부의 점.
외부의 점이 주어질 때가 나온다고 했죠. 그래서 뭐 똑같이 씁니다. 외부의 점이 이렇게 A, B가 주어집니다. 그러면 여기서 그은 접선, 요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두 개가 나올 수도 있고 세 개가 나올 수도 있고, 그쵸? 그러면 어떻게 하라 그랬니? 이 점은 쌩까요.
쌩까요.
쳐다보지도 말라 그랬죠. 쌩까요. 아, 아주 마음에 들어요. 자, 이 점은 쌩까고 이 점을 갖다가 뭐로 잡어? T, ft라고 잡으시고 그 다음에 y-ft는 기울기가 f't가 되고 x-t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영원히 쌩까지 마시고 여기다가 이제 이 점을 어떻게 대입해 주시면 뭐를 구할 수 있어요? T를 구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럼 뭐 여기다가 t 집어넣은 식 쓰면은 나오게 되겠죠. 순서는 다 똑같아요. 다만 이제 요거를 구할 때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했었던 뭐 음함수 미분법을 이용하거나 역함수 또는 뭐 역함수? 역함수는 아닌 것 같고요. 매개 변수 뭐 이런 것들을 활용해 가지고 미분을 하겠죠. 필수예제 1번은 곡선 위의 점입니다. 뭐 1 집어넣었더니 2분의 2니까 뭐 하고 만족하고요. 이 그래프 어떻게 생겼죠? 몰라. 그냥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에 지금 이제 1,1이니까 자, 기울기를 따지자. 그러면 f'1이 필요하니까 f'x를 구해보죠. X 플러스 1을 제곱하고요. 미분하시고 그냥 쓰시고 빼기 그냥 쓰시고 미분하고 f'1은요 4분의
4 마이너스 2.
4 마이너스 2니까 2 이렇게 돼서 기울기가 2분의 1. 그러면 y-1은 2분의 1이야 x-1. 정리하면요. 이거 2y-2는 x-1이니까 최종적으로 따라서 x-2y 플러스 1은 0 이렇게 쓸 수도 있죠. 뭐 y는 꼴로 쓰셔도 상관없고요. 다음에 이 친구는 뭐 이렇게 가는 걸 거야. 에이 몰라, 그냥 이렇게 그려. 상관없으니까. 요 점이 뭐죠?
2,2.
2,2 이렇게 되고요. 이 친구를 구하는 겁니다. 미분할게요. 미분하면은 2의 x-1이죠. 거기다가 2를 집어넣으시면 F prime 2가 뭐가 되니? 2가 되겠네. y-2는 기울기가 2야, x-2야. 그쵸? y-2는 2야. 자, y는 2x 마이너스 2, 2 플러스 2 마이너스 2, 2 플러스 2 마이너스 2. 역시 sin x는 알지만 우리 sin 제곱 x 모르잖아? 그래도 그냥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얘를 구하시오. 그러면 f prime x를 구해봅시다. 그럼 이거 합성함수야. 2 떨어지고 sin x야, 코사인 x야. 뭐 이거는 봤더니 sin 2x라고도 볼 수 있겠네. F prime 4분의 파이를 구하면 4분의 파이니까 2분의 파이고 1이고, 아하, y-2분의 1은 x-4분의 파이 기울기 1. 따라서 y는 x-4분의 파이에다가 플러스 2분의 1 끝. 두 번째 유형이죠. 뭐가 주어졌죠? 기울기가 주어졌어요. 이렇게 해서 기울기가 2야. 자, 요 점을 찾자. F prime, 뭐, 요점 t라고 잡으면 f prime t가 될 거고요. 그냥 x라고 잡죠, 뭐. 2, 2에 2x 이렇게 됐죠. 그것이 기울기가 기울기인데 그것이 2여야 돼. 아, 얘가 1이어야 되고 따라서 x가 0이어야 되죠. 그러면 이제 이 점의 좌표는 0,1이 된 거야. 2의 0제곱이니까. 그리고 기울기는 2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 y는 2x 플러스 1 그냥 이렇게 쓰면 되겠죠. 얘가 y절편이잖아. 2번은 기울기, 아, 얘랑 평행하대. 기울기가 뭐래? 1이더라. 이 친구 미분하면은 x-1분의 1입니다. 그것이 1이 돼야 되니까 따라서 x가 2여야 되네. 그러면 자, 여기 위에 점이어야 되니까 2, 0이 되고요. 기울기는 1이 되니까 y-0은 기울기가 1이고 x-y는 x-2 이렇게 되네. 자, 수투가 퍼펙트 하면 뭐 미분, 그러니까 함수식만 바뀌는 거지 개념은 그대로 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천천히 그대로 시키는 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3번 봤더니 드디어 0,0이 여기 위의 점이 아니죠. 얘는 외부의 점입니다. 그래프 이렇게 나왔다고 치세요. 그냥 똑같아. 0,0입니다. 이 새끼 쌩까라고? 맞아? 자, 여기에 점을 t, 2의 5t제곱 이렇게 잡습니다. F't를 하시면 이거 2의 5x제곱에 5 떨어지니까 5, 2의 5t가 될 거고 y-2의 5t는 기울기가 5, 2, 5t의 x- 아하 0,0을 집어넣으시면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t 곱하기 5야 2의 5t 이렇게 되는데 얘는 0보다 크니까 바로 약분이 되죠. 플러스 플러스로 잡으면 t는 몇이야? 5분의 이거 0으로 보면 안 돼요. 약분하고 1 남은 거야. 그러면은요, 요 점의 좌표가 5분의 1, 2 이렇게 되고 t가 5분의 1이니까 기울기는 몇이에요? 5, 2 이거랑 이거랑 가지고 y-2는 5분의 5, 2가 기울기고 x-5분의 1 이렇게 되죠. Y는 5, 2, x에다가 끝! 맞니? 네. 필수 유형 4번. 계속해서 외부의 점입니다. 외부의 점. 아, 힘들다. 스피드 뭐 괜찮죠? 알아는 듣고 있지? 뭐 내용이 다 똑같으니까 수투랑. 자, 이렇게 잡으시고요. A, 0이고 접선을 몇 개? 두 개 그을 수 있대. 그러면 여기 점을요, t, 2의 마이너스 t제곱 이렇게 잡고, 자, 요 직선이 두 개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는 요 t값이 두 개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나와야 돼. 왠지 냄새 나는 게 있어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F'x를 해보시면, 자, 요거 미분하면 2의 마이너스 x제곱에다가 합성함수 마이너스 2x 이렇게 되네. 그래서 그대로 써보면 y-2의 마이너스 t제곱은 마이너스 2t 2의 마이너스 t제곱이 기울기고 여기다 t 집어넣은 거 x 마이너스 t 이렇게 됐네. 이 친구가요 a, 0을 지난데 그럼 여기다 0 집어넣으시고 여기다가 a를 집어넣으시고 이제 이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됩니다. 뭐에 관한 방정식이죠 이거는? T에 관한 방정식이야. 그래서 천천히 이거 마이너스 플러스 바꿔주시고요. 마이너스 이거 날려주시고요. 그럼 여기는 1만 남았네. 여기는 2t a 마이너스 2t 제곱. 아, 역시 냄새 나는 거 생각이 들죠? 넘어가시면 2t 제곱 2at 플러스 1은 0 이렇게 되고 a제곱 마이너스
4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이것이 0보다 어때야 되니?
커야 돼요.
커야 되죠. 아, 따라서 a가 작은 새끼보다는 작고 또는 큰 새끼보다는 크고 이렇게 나오겠네. 필수예제 5번도요. 우리 수투에서 많이 보던 문제인데 함수만 바뀌었어. 자, 이렇게 보자. lnx 뭐 이렇게 그릴게요. 그리고 얘 위로 볼록 이렇게 아래로 볼록 이렇게 그리면 이렇게 되겠네. 접하게 한 점에서. 그러면 뭐니? 요 점에서 미분계수가 같다. 요 점에서 요 점을 뭐로 잡을까요? T로 잡자. 여기 x를 t로 잡은 겁니다. 얘가 fx고 얘가 gx잖아요. 그러면 ft가 gt고 f't가 g't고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봐줘야 될 거는 그냥 연립방정식을 어떻게 푸는지만 봐주시면 돼요. 연립방정식 기본 대입법입니다. 대입법. 이 lnt는 kt제곱 이렇게 식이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미분하면 얘는 뭐니?
x분의
x분의 2고 얘는 미분하면 뭐니? 2kx고 그래서 t분의 2는 2kt 이렇게 되죠.
두 개를 연립방정식을 풀어주면 되고요. 자, 이거 하면 이거 2 날리고, 그죠? 그러면은 kt제곱은 1이네? 얘가 1이네? 이 lnt가 1이고 lnt는 2분의 1이니까 따라서 t는 뭐야? 루트 2가 되는 거고요. T가 루트 2가 나왔어. 그럼 요거 여기다 그대로 대입할까요? T가 루트 2가 나왔으니까 제곱하면 2k가 1이야. 따라서 k는 2분의 1. 연립방정식 그 중에 대입법. 6번은요. 다시 쉬워졌네. 얘는 곡선 위의 점입니다. T가 마이너스 1에 대응하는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니까 t가 마이너스 1이다 그러면 기울기는 dy dx잖아요. 그리고 t가 마이너스 1인 거니까 마이너스 1 넣어줘. 마이너스 1 넣으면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1.
1 플러스 2니까 3이고요.
아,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 플러스 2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고요. 여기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라고. 여기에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그럼 기울기 구해야죠. 제가 y를 또 위에다 써놨죠. Dy dt는 dx dt는 그러면 쭉 해서 따라서 dy dx는 2t 마이너스 2분의 3인데 어디에서니 t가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4분의 3.
마이너스 4분의 3인가요? 아하, y 플러스 1 이거 아까 구해놨잖아? 마이너스 4분의 3에다가 x 마이너스 3 이렇게 4y 플러스 4가 마이너스 3x 플러스 9네. 따라서 3x 플러스 4y 마이너스 5는 0. 이렇게 쓰는 게 더 편하잖아. Y는 꼴로 쓰는 것보다 거기서 거기긴 하지만. 7번 역시 위의 점입니다. 위의 점이고요. 이렇게 어휴 뭐야, y절편이야. 그죠? 기울기만 구하면 되겠네. 기울기만. F'0을 구하면 되는데 지금 여기서 이제 뭐겠어? 이거 y는 꼴로 고치란 얘기는 아니겠죠? 음함수 미분법 그대로 적용을 할 겁니다. 이 친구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2x 플러스 이거 미분할 거야 이제. 그러면 자, 요렇게 쪼개야죠. 미분하면 2 그냥 쓰고 플러스 그냥 쓰고 미분하고 dy dx.
2y
그 다음에 마이너스 2y야 y prime 1 날라가고 0 이렇게 된 거야. 뭐 구해야 되죠?
y prime
y prime 구해야 되죠. 언제죠?
0,
X가 0이고 y가 1일 때야. 그냥 집어넣어. x가 0이야. 그럼 날라가. y가 1이야. 그러면 2. X가 0이면 날라가. y가 1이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y prime이 0일 때니까 따라서 y prime은 1.
1.
아하. 기울기가 1이란 얘기잖아. Y는 x 플러스 1. y절편.
5.
틀렸네.
네? 오, 뭐야?
Y 세제곱이다. <laughs> 자, 다시 가보자.
어,
틀렸어. 여기가 y 세제곱이야. 요것만 싹 고쳐보죠, 뭐. Y 세제곱이면 여기까지 똑같고요. 여기는 어떻게 되니?
3,
3y 제곱에 y prime.
음,
그러면 0 집어넣어 0 집어넣어 날라가고 여기가 1이니까 여기가 2야.
네, 3,
여기는 3y prime이고 그러면 y prime이 뭐가 되니?
3분의 2,
3분의 2가 되니까 역시 y절편 1이죠. 그러면 y는 3분의 2x 플러스 1.
1.
이거는 맞나?